오늘은 제 요요를 찍을 건데요. 한마디로 제 요요 클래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요요 마크, 요요 클럽 마크가 있고요. 와이제이 에프에스 제 요요입니다. 거의 다 메탈밖에 없습니다. 플라스틱은 세 개밖에 없고요. 메탈릭은 하나, 메탈은 하나, 둘, 셋, 일곱 개입니다. 네, 메탈이 대부분 많죠. 여기는 요요고, 여기는 뭐 기타 등등, 여기 세척 도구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요요 한 칸 한 칸씩. 요요는 어, 하나, 둘, 넷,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여기까지 열둘, 열두 개고요. 자, 그럼 요요 소개하자면 프로젠, 데몬, 얘는 어, 제가 듣기로는 아이스 어쩌고저쩌고고요. 아이스 어쩌고저쩌고고, 에벌 V, 에버렌즈 V, 젠식스, 화염 드래곤, 이멘션 샤크, 돌핀, 갤럭시 리브라, 플라스틱 버전, 슈터 오로라생, 썬더 하데스, 불빛 싱싱요요. 이 층, 여기는 다 세척 도구들인데요. 지포 라이터 오일, 예, 핀셋하고 기타 등등, 예, 요요 그거 말릴 때 사용하는 요요 면봉, 얘 뭐였지? 어, 얘는 그 베어링 뺄 때 사용하는 벤치. 어, 이미 주문시켜놨어요. 그 뭐였지? 리무버하고 장갑 두 개를. 또, 그리고 요거는 베어링 세척 용기. 그리고 이 층으로 내려가면은, 네, 잠시만요. 살짝.